최근 미 트럼프 정부는 자국 산업 보호를 명분으로 잇따른 관세 부과 행정명령을 발효하여 긴장감을 주고 있습니다. 충남은 제조업 비중이 높고 주력 산업의 수출 비중이 높아서 피해가 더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국가 차원의 협상과 대책이 추진되겠지만 여러 가지로 불확실성이 큰 상황 속에서 국가만 바라보지 않고 도내 기업 피해 최소화를 위해 도 차원의 긴급 대책을 마련하고 추진하고자 합니다. 먼저 정무부지사를 단장으로 해서 긴급 대응 전담 TF를 구성하여 기업 현장 의견 수렴, 통상 법률 상담, 수출 지원, 금융 지원 등 역할을 부여하고 지난 11일 첫 회의를 통해서 긴급 지원 대책을 마련하였습니다. 수출 기업을 위한 긴급 대책 지원 대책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수출 기업 금융 지원 자금을 1,000억 원 규모로 지원을 하겠습니다. 농협 하나은행 우대금리 자금 500억 원을 추가하기로 하였고, 경영안정자금 200억 원을 긴급 수출피해 기업 자금으로 활용하고 수출기업 대상 신용보증대출 300억 원을 긴급 투입할 예정입니다. 대출 한도는 현재는 기업당 2억 원인데 5억 원으로 확대하고 수수료를 감면하겠습니다. 둘째로는 불확실성 해소를 위해 무역보험 지원을 대폭 확대하겠습니다. 현재 350개사로 제한된 지원 대상을 1350개사로 확대하여 불확실한 통상 환경 속에서도 수출길에 나서도록 지원을 하겠습니다. 셋째, 통상 법률 상담센터를 운영, 법률 지원을 강화하겠습니다. 경제진흥원 등의 관세사 2명, 수출 전문가 6명을 배치해서 상담을 지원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해외 시장 개척 등 수출 지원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우선 이번 4월에 미국 세계 한인 비즈니스대회에 참여하는 등 올해 총 19개 수출 상담 행사에 약 425개 수출 기업의 참가를 지원할 계획이며 7개 해외 사무소와 통상 자문관 5명을 활용 해외 마케팅 지원을 강화하겠습니다. 국가적으로 혼란스럽고 위기의 순간이지만 지혜를 모아야 할 시기입니다. 이번 대책 발표로 끝나지 않고 전담 TF 활동을 통해 지속적으로 보완하고 산업 경쟁력 확보를 위한 R&D 확대, 또 대중소기업 간 협력, 산업 인력 공급 대책 등 중장기적인 관점의 방안도 마련해 나가겠습니다.
지금 중앙정부에서 여러 가지 지금 이 대책들을 준비하고 또 대책들을 발표하는데, 중앙정부에서는 대기업이라든가 아니면 중견기업들이 주 대상들인데, 전부는 아니지만은 대상들인데, 그러다 보니까 작은 이런 중소기업들 같은 경우는 지방 정부가 좀 꼼꼼히 좀 챙겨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우리가 이 대응 방안을 마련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해외의 수출기업의 참가 지원 이 문제는 제가 도지사 되고 난 다음에 꾸준히 진행돼 왔지만은 더 이런 기회를 통해서 좀 활발하게 좀 지원을 하고 또 이런 중소기업들이 우리 이 수출하는 데 있어서 좀 어려움이 없도록 좀 이런 많은 지원을 좀 할 예정입니다.